저 그래도 서울 살면서 직장생활 하면서 차곡차곡 돈 모으면 된 거 아닙니까?
농사만 짓던 네가 서울에서 직장생활 할 수 있겠나?
뭐 사람 일하는 거 다 똑같지 않습니까?
수락아, 충격받지 말고 잘 들어라.
이 뭡니까?
서울에선 아홉 시에 출근하려고 하면
예.
여섯 시 반엔 일나야 된다.
예? 아니 아홉 시 출근이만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일 나가 뛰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거 거짓말 아닙니까?
여긴 니 빼고 다 안다.
예!
수락아, 이걸로 충격받긴 이르다.
또 뭡니까?
서울에선 출근을 할 때
예.
씻고 출근을 해야 된다.
예? 아니 원래 일 마치고 씻는 거 아닙니까?
더 충격적인 게 남아있다. 서울에선 일을 할 때 노래를 부를 수 없다.
예. 예? 아니 그럼 어기 여차 뒤여차차 못한단 말입니까?
못한다.
예.